충격적인 차트 공개. 현재 가장 인기 있는 트로트 스타의 정체 밝혀지다. 과연 이 결과는 대중을 놀라게 할 것인가? 연예 뉴스 채널을 찾아주신 시청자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오늘은 한국 대중음악계에서 끊임없이 제기되는 가장 흥미로운 질문 중 하나인 한국 트로트 역사상 가장 빠른 속도로 정상에 오른 아티스트는 누구인가 하는 질문에 대한 심층적인 분석을 시작하고자 합니다. 지난 십 년간 한국의 트로트 장르는 엄청난 변화를 겪었습니다. 과거 중장년층을 위한 음악으로 여겨졌던 트로트는 이제 국민적인 트렌드로 확고히 자리 잡았으며 모든 연령대의 팬들을 사로잡으며 전통 음악을 넘어선 강력한 영향력을 가진 새로운 세대의 슈퍼스타들을 대거 탄생시켰습니다. 이에 따라 트로트계의 경쟁 구도는 그 어느 때보다 치열해졌으며 스타가 대중의 마음을 사로잡고 정상에 오르는 돌파 속도는 그 아티스트의 시장성과 잠재력을 측정하는 가장 중요한 지표가 되었습니다. 수많은 재능 있는 가수들이 빛을 발했지만 폭발적인 성장 후 일 년에서 삼 년 사이의 언론 보도량, 팬덤의 확장 속도, 디지털 및 음반 성과, 방송 출연 효과, 그리고 전반적인 대중적 영향력 등을 종합적으로 고려할 때 역대급 속도를 달성하며 이 리스트에 이름을 올린 다섯 명의 아티스트를 지금부터 집중적으로 조명하겠습니다. 일 위 한국 트로트 역사를 재정립한 현상 임영웅. 트로트 역사에서 가장 빠르게 정상에 오른 인물을 꼽을 때 그 누구도 이견을 제시할 수 없는 압도적인 이름은 바로 임영웅입니다. 그의 성공 속도는 단순히 빠르다는 표현만으로는 그 폭발력을 설명하기 어려울 정도이며 한국 대중음악계의 성공 기준 자체를 완전히 바꿔놓은 새로운 문화 현상이었습니다. 특정 경연 프로그램이 종료된 그 순간부터 임영웅은 전국적인 주목을 받기 시작했고 불과 몇 주 만에 그의 이름은 포털 사이트 검색어 순위를 장악했으며 업로드되는 모든 무대 영상은 업로드 즉시 수백만 조회수를 기록하는 기염을 토했습니다. 언론은 연일 그의 이름을 헤드라인에 올렸고 대한민국 전체가 임영웅 신드롬에 휩싸이는 전례 없는 상황이 펼쳐졌습니다. 임영웅의 성공이 특별한 이유는 그가 음악, 방송, 팬덤, 브랜드 가치 등 모든 영역에서 동시다발적으로 전방위적인 지배력을 펼쳤다는 점입니다. 그는 디지털 차트에서 연이어 올킬을 기록하며 트로트 가수에게는 이례적인 성과를 만들어냈고 전국 투어 콘서트 티켓은 예매 시작 몇 분 만에 전석 매진을 기록하는 놀라운 기록을 이어갔습니다. 유튜브 구독자 증가 속도 역시 인기 아이돌 그룹과 견줄 만큼 빠르게 상승했으며 각종 브랜드 평판 지수에서는 여러 달 동안 일 위를 굳건히 지키며 그의 압도적인 대중적 영향력을 증명했습니다.
무엇보다 임영웅은 단순히 빠르게 성공한 것을 넘어 트로트를 중장년층을 넘어 대한민국 전 세대가 함께 즐기는 음악으로 확장시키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했습니다. 그의 무대 하나, 신곡 하나가 곧 문화적 이벤트로 인식되었으며 대중은 지금 이 순간 새로운 전설이 탄생하는 장면을 직접 목격하고 있다는 강한 확신을 갖게 되었습니다. 따라서 임영웅은 오늘날까지도 트로트 역사상 빛의 속도로 정상에 오른 진정한 현상으로 평가받으며 이 리스트의 가장 압도적인 일 위 자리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이 위 폭발적인 국민 유행어 제조기 영탁. 임영웅이 트로트 역사의 기준을 바꾼 혁명가라면 영탁은 가장 강력한 폭발력과 대중 장악력을 보여준 아티스트로 기록됩니다. 특정 경연 프로그램 무대에서 그의 히트곡 찐이야가 처음 울려 퍼진 순간 프로그램의 분위기뿐 아니라 한국 가요계의 흐름까지 완전히 뒤바뀌었습니다. 경쾌하면서도 중독성 강한 멜로디와 영탁 특유의 능청스러우면서도 유쾌한 매력이 결합된 찐이야는 단숨에 전국적인 화제가 되었고 불과 며칠 만에 이 곡은 국민송처럼 자리 잡았으며 방송, 라디오, 길거리 어디에서나 울려 퍼지며 하나의 거대한 문화 현상으로 번졌습니다. 영탁의 성장 속도가 놀라운 이유는 단순히 한 곡의 히트 때문만이 아닙니다. 그는 무대를 압도하는 뛰어난 표현력과 탁월한 센스, 그리고 보는 이들에게 기분 좋은 긍정 에너지를 전해주는 천부적인 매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프로그램 종료 직후 각종 예능과 광고계는 영탁을 섭외하기 위해 치열한 경쟁을 벌였고 그의 이름을 언급하지 않는 날이 없을 정도로 언론 노출이 폭발적으로 늘어났습니다. 찐이야라는 유행어는 남녀노소 모두가 자연스럽게 따라하는 국민 문구가 되었습니다. 무엇보다 놀라운 점은 영탁이 불과 몇 달 만에 자신의 확고한 브랜드를 구축했다는 사실입니다. 오랜 시간 활동을 이어온 그였지만 미스터 트롯 이후 그는 단숨에 트렌드를 만드는 사람, 무대를 살리는 사람, 시청률을 올리는 사람으로 자리 잡았으며 그의 유머 감각, 따뜻한 인성, 그리고 긍정적인 에너지는 대중의 마음을 사로잡는 결정적 요소였습니다. 첫 활동만 놓고 보면 영탁이 이룩한 인지도와 영향력은 대부분의 가수들이 십 년을 걸쳐 도달하는 수준으로 찐이야라는 폭발적인 히트곡과 함께 그는 트로트 역사상 가장 빠르게 성공한 아티스트 탑에 이름을 올렸습니다. 삼 위 따뜻함과 진정성으로 고속 성장의 정석을 보여준 이찬원. 영탁이 폭발적인 에너지로 대중을 사로잡았다면 이찬원은 꾸준함과 진정성을 바탕으로 믿기 어려울 만큼 빠른 속도로 정상에 오른 대표적인 아티스트입니다. 특정 경연 프로그램 이후 불과 이 년 만에 그는 귀여운 막내에서 전국적인 영향력을 가진 멀티 엔터테이너로 성공적으로 자리매김했습니다.
이찬원의 성공이 특별한 이유는 단 하나의 히트곡이 아니라 음악, 예능, 무대, 그리고 팬들과의 소통 등 여러 분야에서 동시에 균형 있게 빛을 발했기 때문입니다. 첫 등장부터 그는 부드럽고 깨끗한 음색으로 시청자를 사로잡았고 전통 트로트의 깊은 감성을 지키면서도 젊고 세련된 스타일을 더해 전 세대의 공감을 이끌어냈습니다. 그러나 이찬원의 성장을 가속시킨 진짜 원동력은 바로 예능 프로그램에서의 눈부신 활약이었습니다. 이찬원이 등장하는 프로그램은 특유의 밝음과 뛰어난 센스, 그리고 진솔함으로 분위기가 백팔십 도 바뀌었고 시청자들은 그의 따뜻함과 진정성에 자연스럽게 매료되었습니다. 음악 활동에서도 그는 눈에 띄는 속도로 성과를 쌓았습니다. 참여한 오리지널 사운드 트랙은 꾸준히 상위권에 머물렀고 솔로 발매곡들은 음원 차트에서 안정적인 성적을 거두었으며 팬미팅은 매번 전석 매진을 이어갔습니다. 더불어 엠씨와 고정 예능 출연으로 인지도는 폭발적으로 상승했고 이찬원은 단순한 참가자에서 미디어가 가장 사랑하는 스타로 성장했습니다. 이 년이라는 짧은 시간 동안 이룩한 이러한 성과는 트로트 신인으로서는 이례적일 정도로 빠른 속도이며 안정성과 성장성을 동시에 갖춘 이찬원은 트로트 세대 교체의 중심에 서 있습니다. 사 위 나이를 넘어선 희망을 선사한 재도약의 아이콘 장민호. 많은 트로트 가수들이 젊은 시절부터 빠르게 성장하는 길을 걸었다면 장민호는 이와는 조금 다른 역경을 이겨낸 길을 걸어왔습니다. 그는 신인이 아니었고 이미 오랜 세월 동안 무대 위에서 굴곡을 겪어온 아티스트였습니다. 하지만 특정 경연 프로그램 이후 그의 가수 인생은 완전히 바뀌었고 그 성공 속도는 업계 관계자들조차 놀랄 만큼 빠르고 강렬했습니다. 경연 초반부터 장민호는 깊고 진한 감성, 안정된 무대 매너, 그리고 특유의 젠틀한 남성미로 시청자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그의 조용하면서도 따뜻한 매력은 중장년층에게는 깊은 위로가 되었고 젊은 세대에게는 신선한 감동으로 다가오며 세대를 아우르는 친근함을 형성했습니다. 프로그램 종료 직후 장민호의 행보는 그야말로 광속 성장이었습니다. 각종 예능 프로그램에서 러브콜을 받으며 그가 등장하는 장면마다 유쾌하면서도 편안한 매력을 선사했고 특유의 부드러운 유머와 성실한 태도는 그를 전 세대가 사랑하는 스타로 만들었습니다. 팬덤 역시 꾸준히 확대되며 다양한 연령층이 그를 응원하는 독특하고 강력한 지지 기반이 형성되었습니다. 음악 활동에서도 그의 상승세는 눈에 띄었습니다. 공연 티켓은 늘 매진 행렬을 이어갔고 앨범과 음원 성적 역시 견고한 성과를 기록했습니다. 사십 대의 나이에 다시금 전성기를 맞이하는 모습은 대중에게도 나이는 장벽이 될 수 없다는 큰 울림과 희망을 주었습니다.
장민호가 이 순위에서 높은 위치에 오른 이유는 단순히 빠른 속도의 성공 때문이 아니라 그 성공이 오랜 노력과 진정성을 통해 이룩되었다는 특별한 의미 때문입니다. 오 위 Z세대 트로트의 미래를 열어젖힌 감성 보컬 김용빈. 지난 세대의 스타들이 트로트의 황금기를 이끌었다면 김용빈은 Z세대만의 새로운 방식으로 그 역사를 써내려가고 있는 아티스트입니다. 특정 경연 프로그램에 등장한 순간부터 그는 맑고 따뜻한 음색, 나이를 뛰어넘는 무대 장악력, 그리고 순수함 속에 숨겨진 강단으로 시청자의 눈길을 사로잡았습니다. 불과 몇 회차 만에 김용빈이라는 이름은 방송을 넘어 사회관계망 서비스 전체로 퍼져나가며 해당 시즌의 중심인물로 급부상했습니다. 특히 그대라는 바람, 바람이 불어오는 곳 등의 무대는 수많은 시청자들에게 깊은 감동을 남겼습니다. 그는 전통 트로트의 감성을 유지하면서도 Z세대 특유의 섬세함과 깨끗한 감성을 보컬에 더해 세대를 초월하는 공감대를 만들었고, 이는 폭발적인 화제성을 이끌었습니다. 젊은 세대와 중장년층 모두에게 사랑받는 트로트 신인의 등장은 매우 드문 일이며, 이것이 바로 김용빈의 성장 속도를 매우 빠르게 만든 결정적인 이유입니다. 프로그램 이후 그의 인기는 더욱 가파르게 상승했습니다. 검색량과 팔로워 수는 매주 두 배 가까이 늘어났고, 유튜브 영상들은 단기간에 수백만 조회수를 기록했습니다. 업계 역시 그의 잠재력을 높이 평가하며 다양한 러브콜을 보내고 있습니다. 젊음, 실력, 그리고 대중성이라는 세 가지 요소를 동시에 갖춘 신인은 흔치 않으며 김용빈은 그 조건을 완벽하게 충족하고 있습니다. 그는 화려한 마케팅 없이도 오직 노래와 감성만으로 대중을 사로잡은 드문 사례이며, 그렇기에 현대 트로트 역사에서 가장 빠르게 성장한 아티스트 탑 오의 이름을 올리기에 충분한 자격을 갖추고 있습니다. 빠른 속도로 정상에 오른 이 다섯 아티스트의 여정을 되돌아보면 오늘날 트로트 시장이 얼마나 역동적으로 변화하고 있는지 선명하게 드러납니다. 임영웅은 트로트 가수가 전 세대를 아우르며 대중문화를 지배할 수 있다는 새로운 가능성을 제시했고, 영탁은 찐이야라는 국민 유행어를 만들어내며 에너지 넘치는 폭발력을 보여주었습니다. 이찬원은 따뜻함과 진정성만으로도 단기간에 정상에 오를 수 있음을 증명했으며, 장민호는 나이에 상관없이 다시 빛날 수 있다는 희망을 전했습니다. 그리고 김용빈은 Z세대 트로트의 새로운 문을 열며 미래의 중심이 될 가능성을 확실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들은 단순히 빨리 성공한 가수들이 아니라 한국 트로트의 흐름을 바꾸고 미래를 열어가는 핵심 주역들입니다. 그들의 활약은 트로트가 더 이상 과거의 장르가 아니라 현재와 미래를 함께 열어가는 대표적인 대중문화임을 증명하고 있으며, 이들이 써내려가는 한국 음악사의 새로운 페이지에 대한 기대감은 여전히 뜨겁습니다.
과거 트로트 가수들은 오랜 세월 동안 소속사 없이 혹은 영세한 기획사 아래에서 활동하며 스스로 모든 것을 해결해야 했지만 오늘날의 트로트 스타들은 강력한 미디어 자본의 지원을 받으며 성장했습니다. 대형 오디션 프로그램은 단순히 방송을 송출하는 것을 넘어 가수들의 음악 활동, 콘서트 기획, 앨범 제작, 그리고 광고 섭외에 이르기까지 모든 과정에 대규모 자본을 투입했습니다. 이러한 자본의 집중은 아티스트가 오로지 음악과 무대에만 집중할 수 있는 환경을 조성했으며, 이는 곧바로 음악적 완성도와 대중적 노출의 폭발적인 증가로 이어졌습니다. 특히 임영웅의 경우처럼 프로그램 종영 후에도 대형 기획사와 협력하여 전국 투어 콘서트와 대규모 콘텐츠 제작을 진행할 수 있었던 것은 과거에는 상상하기 힘들었던 일입니다. 콘서트 티켓이 몇 분 만에 매진되고 앨범이 밀리언셀러를 기록하는 현상은 트로트 장르에서는 새로운 경제적 기준을 제시했습니다. 이러한 거대한 규모의 경제 효과는 아티스트의 수입을 단기간에 천문학적인 수준으로 끌어올렸으며 트로트가 한국 대중음악 시장에서 가장 강력한 수익 창출 장르 중 하나임을 증명했습니다. 팬덤 문화의 진화와 구매력의 집중. 이들의 성공 속도를 지탱하는 또 다른 축은 바로 강력하고 조직화된 팬덤입니다. 미스터 트롯 세대를 통해 형성된 팬덤은 과거의 트로트 팬덤과는 확연히 다른 특성을 지닙니다. 이들은 단순한 소비자에 머무르지 않고 가수의 성공을 위해 적극적으로 행동하는 능동적인 지지 세력입니다. 디지털 스트리밍, 유튜브 영상 시청, 음반 구매, 그리고 대규모 기부 활동에 이르기까지 이들의 조직력과 구매력은 아티스트의 성공 속도를 기하급수적으로 끌어올리는 원동력이 되었습니다. 특히 이찬원과 영탁의 팬덤은 가수의 선한 영향력을 본받아 자발적인 기부와 봉사활동을 이어가며 가수와 팬이 함께 성장하는 모범적인 문화를 만들어냈습니다. 이러한 팬덤의 활동은 아티스트의 브랜드 가치를 단순한 인기를 넘어 사회적 신뢰와 연결시켜 줍니다. 팬덤의 이러한 적극적인 참여는 아티스트가 빠르게 정상에 오르는 과정을 일시적인 현상이 아닌 사회적 의미를 지닌 문화운동으로 인식하게 만드는 핵심 요소입니다. 장민호의 팬덤 역시 젠틀한 그의 이미지를 따라 성숙하고 따뜻한 지지 문화를 형성하며 그의 장기적인 성공을 견인하고 있습니다. 지속 가능한 성공을 위한 새로운 도전. 이처럼 빠르게 정상에 오른 아티스트들에게 이제 남은 과제는 성공의 지속 가능성을 확보하는 것입니다. 초고속 성장의 단계가 지나면 대중의 관심은 점차 분산되기 마련이며 팬덤의 요구는 더욱 까다로워집니다. 임영웅처럼 끊임없이 새로운 음악적 시도를 통해 자신의 영역을 확장하거나 이찬원처럼 예능과 진행 등 다방면에서 안정적인 활약을 보여주어야 합니다.
영탁은 직접 작곡에 참여하며 아티스트로서의 깊이를 더하고 있고, 김용빈은 젊은 감각으로 전통 트로트를 현대적으로 해석하는 새로운 길을 모색하고 있습니다. 이들은 이제 단순한 트로트 가수가 아니라 한국 엔터테인먼트 산업의 멀티플레이어로서 기능해야 하는 시대적 요구에 직면해 있습니다. 무대 위에서의 카리스마는 물론 예능에서의 순발력, 팬들을 향한 진솔한 소통, 그리고 사생활 관리까지 모든 영역에서 높은 기준을 충족시켜야 합니다. 트로트 역사상 가장 빠르게 정상에 오른 이 다섯 명의 아티스트는 이제 속도 경쟁을 넘어 깊이와 진정성을 통해 대중의 마음속에 영원히 자리 잡기 위한 새로운 여정을 시작하고 있습니다. 그들의 현재 활약은 이미 놀랍지만 앞으로 그들이 써내려갈 이야기는 한국 음악사에 길이 남을 또 하나의 전설이 될 것입니다.